네, 화홍고2 교과서 외부지문 1학기 중간고사 대비해서 하나 나왔는데요. 첫 번째 거, 두 개 나온 것 중에 첫 번째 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제목을 보시면요. 어떻게 전기가 이제 의, 주, 동, 제목은 보통 명사형으로 나오니까 어떻게 전기가 사람들의 삶을 바꿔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has changed는 현재 완료로 쓰였죠. 그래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바꿔왔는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electricity 전기는요, is something 무언가예요. 근데 어떤 무언가냐면 이 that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people in the modern world 됐으니까 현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cannot live 살 수가 없는 까지만 보면은 완전이거든요. 근데 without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뒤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 목적어가 빠져 있는 뒤에 목적어 자리가 빠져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전기는 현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없이는 살 수 없는 무언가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something 이제 이 that이 들어갔는데 that이랑 without이 어떻게 바뀔 수가 있냐면 without이 앞으로 끌려 나와서 something without 앞에 without 나온 다음에 without which 이렇게 된 다음에 people in the modern world cannot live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뭐 이렇게 빠져 있겠죠, 수식어가. 자, 그래서 without which로 나와도 상관없다. 이제 뒤에 있었던 which가 앞으로 끌려 나와도 상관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없이는 살 수가 없는 무언가입니다. 전기는요. 자, 그래서 이제 hundreds of years ago 했으니까 이제 수백 년 전에 사람들은 절대로 상상하지 못했대요. 이제 수백 년 전에 단순 과거 시점이 나왔기 때문에 imagined 과거 동사 단순 과거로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 that이 목적절이 됩니다. 명사절 목적절이니까 뒤에 완전하게 들어가게 될 거예요. 사람들은 절대로 상상하지 못했어요. 무엇을요? They could make their lives. 그들의 삶을 so much easier. 훨씬 더 이렇게나 쉽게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much는요, 뒤에 있는 easier이라는 비교급을 강조해주고 있어요. 비교급 강조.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much가 들어갔지만 still, even, far, a lot이 들어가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삶을 훨씬 더 쉽게 만들 것이다 라고 상상하지 못했어요. 근데 through 무엇을 통해서요? technology 했으니까 이제 기술에 의해서, 아니 전기에 의해서요. 근데 이제 technology 전기 기술인데요. Powered by electricity 했으니까 전기에 의해서 powered 이제 PP죠. 구동되어지는 이제 구동되는 이렇게 됩니다. 전기에서 구동되는 이런 이제 기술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나 삶을 많이 쉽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전에는 수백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가 없었어요. 자, today 오늘날요.
사람들은 cannot imagine life 했으니까 삶을 이해, 이제 뭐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Without electricity, 전기 없는 삶을 이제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전기는요, has improved 에서 현재 완료로 또 쓰였죠. 현재 완료의 계속이에요. 사람들의 삶을 이제 그 뭐죠? 향상시켜 왔어요. 증진시켜 왔습니다. 근데 in so many ways, 아주 많은 방식으로 삶을 증진시켜 왔어요. But 하지만 how it has improved the ways 했으니까 그것이 어떻게 어떤 삶을 그 방식을 향상시켰는지는 이렇게 되는데 지금 but 나온 다음에요. how it has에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그것이 여기서 나타내는 it은 나타내는 게 뭐냐면요. 앞에 있는 electricity 받아주는 겁니다. 자, 어떻게 이 전기가 삶을 바꿔왔는지는 이렇게 된 거예요. 삶을 이제 삶의 방식을 향상시켜 왔는지는. 근데 어떤 삶의 방식이냐면요. In which가 들어가서 in which we communicate with each other 해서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쓰였죠. 그래서 the way 다음에 how는 같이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how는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how 대신에 이제 대용어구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in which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in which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또 완전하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와 의사소통하는 그 방식들을 어떻게 향상시켜 왔는지는 이렇게 돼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but이 but 뒤에 두 번째 주어가 됩니다. 큰 주어가 되고요. Is probably the most dynamic 했으니까 아마도 가장 역동적일 겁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but으로 문장 병렬이 들어가서요. 문장 병렬이 들어가서 이렇게 앞에서 1번 문장이 있었던 거고요. But 뒤에 2번 문장이 들어가는데 2번 문장에서 how가 이끌어주는 의문사 명사절이 들어간 거고요. 의문사 명사절이 들어가게 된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동사를 이렇게 is로 단수로 받아줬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요. 전기가 우리의 삶을 아주 많은 방식에서 향상을 시켜왔는데 개선을 시켜왔는데 그거 우리가 서로 소통하는 방식을 어떻게 개선했느냐, 그 개선한 그 방식이 아마도 가장 역동적일 것이다. 아주 다이나믹하게 바뀌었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뒤에 설명이 들어가는데 with electrically powered 했으니까 전기로 powered, 즉 전력을 받는 이제 작동하는 휴대전화와 전화기와 그리고 컴퓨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pp 과거 분사로 수동수식이 된 거예요. 때문에 사람들은 can now 이제 communicate 할 수 있습니다. With each other, 서로와 함께요. 근데 no matter how 하면 이제 no matter how는 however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 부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owever, no matter how 다음에 far 들어갔습니다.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라고 해석이 돼요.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그래서 아무리 멀리 그 거리가 이제 거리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든지 간에 이렇게 된 거죠. 간에 이제 서로와 의사소통을 이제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as long as 뭐뭐 하는 한이란 뜻이죠. 뭐뭐 하는 한. 자, as long as you have a source of power 했으니까 당신이 전력의 전력원을 가지고만 있다면요. 근데 어떤 전력원이냐면요. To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To charge your mobile phone 했으니까 당신의 휴대전화를 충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use 앞에는 또 to가 생략돼 있겠죠. 그래서 휴대전화를 이제 그 뭐죠? 충전을 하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전력원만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는 한 you will have no problem. 당신은 어떤 문제도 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는요, have 다음에 have a problem 그 다음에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란 뜻으로 쓰여요. 근데 여기에서는 have no problem, 어떠한 문제도 갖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서로와 의사소통을 하는데 아무런 문제도 가지지 않게 됩니다. Even over long distances 했으니까 심지어 이제 아주 먼 거리에 있다고 하더라도 서로와 의사소통하는 데는 전혀 문제를 가지지 않아요. 그래서 electricity, 전기는요, has also improved 했으니까 has improved 또 현재 완료로 쓰였어요. 자, 또 증진시켜 왔습니다. 개선해 왔습니다. 자, 어떻게 사람들이 get their entertainment, 그들의 엔터테인먼트를 얻는지 그 방식도 개선을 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how가 또 나와서요. 얘도 의문사 명사절로 쓰였는데 앞에가 the way 가 이제 나온 다음에 how가 들어갔을 거예요, 사실은. 근데 뭐뭐 하는 방법인데 how가 같이 쓸 수가 없으니까 the way가 나오거나 아니면 how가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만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지금 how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제 사람들이 엔터테인먼트를 얻게 되는지, 즐거움을 얻게 되는지 그 방법도 증진시켜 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텔레비전과 라디오를 사용할 수 있대요. 뭐 때문에요? Because of는 전치사죠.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 electricity라는 명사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기 덕분에 텔레비전과 라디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건너뛰고요. 두 번째 거 들어가기 전에 잠시 쉬겠습니다.